우리가 피부를 좋게 하기 위해서 기초케어 단계에서 가장 처음 하는 것이 바로 스킨이나 토너인데요. 과연 꼭 사용해야 할까요? 참고로 저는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왜? 꼭 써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여곰 야입니다. 우리가 스킨이라고도 하고 토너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의 역할은 원래 클렌징 단계에서 미처 다 지워지지 않은 화장품 잔여물이나 또는 피지 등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피부 결을 정리해서 다음 영양분들을 그대로 흡수시킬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 그리고 세안으로 통해서 내 산도가 무너졌을 경우에 피부를 약산성화 시켜주는 역할까지 하는 것이 바로 스킨이나 토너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대부분 이중 세안을 통해서 클렌징을 꼼꼼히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약산성 클렌징 폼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토너의 역할들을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이미 우리가 클렌징 단계에서 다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스킨이나 토너를 바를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꼭 써야 하시는 분들이 있죠. 왜냐하면 가끔 우리가 여드름 피부이거나 민감한 피부일 때는 꼭 약산성 클렌저만 쓰라고 추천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알카리성이나 뭐 중성 세안제를 사용하고 있다면 내 피부의 산도를 위해서 토너를 스킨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우리 피부를 위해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거, 특히 건성 피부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닦토 하시면 안 됩니다. 닦아내는 토너. 왜냐면 우리가 닦아내는 토너를 잘못된 방식으로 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제 말이 맞나 아닌가 한번 떠올리면서 영상 봐주세요. 우리가 보통 닦토를 할 때는 화장솜에 스킨이나 토너를 조금 묻히거나 아니면 적당히만 묻혀요. 그래서 그걸로 닦토를 하는데 오히려 이 양이 우리 결을 정리한다기보다는 화장솜이 내 피부하고 마찰을 일으켜서 각질을 더 일으키고 있게끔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피부에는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닦토를 꼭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화장솜 자체가 충분히 다 적셔질 정도로 스킨이나 토너를 묻혀서 가볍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나는 어, 세안제가 약산성이 아니라서 약산성을 위해서라도 써야 돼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화장솜 사용하지 말고 손에 적당히 묻혀서 가볍게 피부에 얹어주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건성 피부들 닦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스킨이나 토너는 화장품 회사에서 예전에 우리가 막 비누 같은 걸로 세안을 하고, 그리고 막 선크림 바르고도 그냥 뭐 클렌징 폼으로 세안 안 하고 그냥 했던 그 시절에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것들이 우리나라에서 사용을 하면서 대부분 토너나 스킨을 다 사용한단 말이에요. 꼭 써야 하는 줄 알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경쟁을 통해서 이 본연의 역할에 기능성을 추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결국 뭐 미백, 뭐 보습 이런 것들은 우리가 에센스나 크림 단계에서 얼마든지 보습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토너 단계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화장품 다이어트 다 들어보셨죠? 그것처럼 최소한의 단계로 피부를 케어하는 것이 우리 피부를 더 건강하게 되살리는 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토너 스킨 이제부터 사용하지 마세요. 그게 피부를 살리는 길입니다. 오늘도 예뻐지세요.